안녕하세요. 에누리뷰 엠씨 예화입니다. 다가오는 명절, 추석을 맞이해 부모님을 위한 효도 선물 어떤 걸로 준비하면 좋을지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? 맨날 하는 이 명절 세트 말고 아, 좀 쌈박한 거 없나? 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이 끝없는 가사일로 힘든 부모님들부터 키보드, 휴대폰 사용이 많은 직장인, 그리고 또 학업에 지친 우리 수험생들까지 손을 사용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에게나 필요한 오늘의 에누리뷰 아이템, 바로 손마사지기를 고렴이와 저렴이로 비교해볼게요. 자, 먼저 선정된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에누리뷰 손마사지기 부분 일, 이 위를 다투고 있는 메드니스 휴먼터치 핸드케어와 스카이케어 토닥 손마사지기 총 두 가지 제품인데요. 각 제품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메드니스 휴먼터치 핸드케어입니다. 화이트 색상의 버튼 조작 부분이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. 무게는 약 일 킬로그램 정도고요. 들었을 때 이 정도면 충분히 들고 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기압은 총 세 단계로 설정이 가능해요. 그래서 그날의 컨디션에 맞는 강도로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모드로 부위를 지정해서 집중 안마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, 이 손을 쭉 뻗어서 이 구멍으로 손가락을 빼면 이 손목부터 팔목까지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또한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온열 기능도 있어가지고요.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면서 마사지 효능도 높여준다고 합니다. 저처럼 이렇게 수족냉증 있는 사람들에게는 좋을 것 같습니다. 구성품에는 충전 어댑터가 포함이 되어 있고 완충 시에는 네 시간까지 무선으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일 회 십오 분씩 작동한다고 하니 네 시간이면 넉넉하겠죠? 다음은 스카이케어 토닥 손마사지기입니다. 이 제품은 all white라 좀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. 무게는 약 칠백삼십 그램 정도 되고요. 어, 메드니스보다는 확실히 가벼운 것 같아요. 메드니스 제품보다는 크기가 작지만 이 제품도 앞쪽이 이렇게 뚫려 있어서 아픈 부위에 맞춰서 더 깊숙이 넣으실 수가 있어요. 공기압 역시 세 단계로 세기 조절이 가능하고요. 큰 손, 또 작은 손 이런 버튼이 나누어져 있어서 손 크기에 맞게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온열 기능도 두 단계로 나눠져 있어요. 두 제품 다 한글로 써져 있어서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C타입 유에스비 케이블이 내장되어 있고 완충 시 최대 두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손마사지기니까 당연히 마사지를 받아봐야겠죠. 자, 먼저 매드니스부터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이렇게 손을 넣은 다음에요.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온열 모드 온 해주신 다음에 이제 모드를 선택해야 되는데 자동, 전체, 손목, 손가락 모드가 있는데요. 저 요즘에 좀 골프 치느라고 손가락이 아프니까 손가락부터 받아볼게요.
그리고 어, 강도는 어, 강으로 통일해서 한번 해볼게요. 오, 시원한데요? 되게 뭔가 지압받는 느낌? 우리 펜 사면은 끝에 달려있는 이렇게 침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걸로 다 눌러주는 그런 느낌? 오! 아, 근데 이게 점점 계속 쭉쭉쭉 조여오는데, 오! 좀 아픈데? 이번에는 손목만 집중적으로 한번 받아볼게요. 아무래도 이 어머니들이 명절이나 이런 추석 이럴 때 일하시다 보면은 손목을 진짜 많이 쓰시거든요. 그래서 손목을 이렇게 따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보통 마사지를 받을 때 내가 유독 자동은 이제 전체적으로 돌아가면서 마사지 하는 것 같은데 여기 손 모양의 센서 보이시죠? 이게 지금 어떤 위치를 마사지를 하고 있는지, 어떤 위치에 공기압이 들어가는지 이 부위별을 표시해주는 기능인데요. 지금 저 손가락 쪽에 불이 들어와 있거든요. 손가락부터 지압을 해주면서 쭉 점점 하나씩 내려와서 손목까지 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번에 쭉. 자, 이렇게 메드니스 지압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전체 모드는 나는 부위별로 받을 시간이 없다, 아, 바쁘디 바쁘니 현대 사회인들에게 적합한 것 같고요. 자동 모드는 부위별로 더 꼼꼼하게 지압을 받고 싶은 분들, 어머님들 특히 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실 손보다 손목이 저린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바디가 이렇게 길어서 그런지 손목까지 지압을 해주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자, 이제 스카이케어 제품으로 지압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이것도 온열 기능이 있으니까 온열부터 켜고 갈게요. 이 제품은 지압 부위를 설정할 수 없는 대신에 손 크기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. 우선 큰 손부터 테스트 해볼까요? 큰 손? 아까와 같이 강도는 삼 단계로 빨강색이 삼 단계인 것 같아요. 오, 확실히 이게 큰 손 모드라서 그런지 약간 크게 잡혀가지고 약간 세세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압력이 가해지기 때문에 좀 더 자극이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도 제 손이 큰 편은 아니니까 작은 손으로 해볼게요. 뭐가 달라지지? 아, 작은 손 모드는 아까에 비해서 마사지 부위가 좀 더 압축돼서 조금 더 제가 느꼈을 때는 세기가 좀 더 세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스카이케어 지압 테스트까지 해봤는데요. 저는 작은 손 모드가 조금 더 자극이 잘 왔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렇게 부분적으로 더 오다 보니까. 근데 제가 성인 여자 손 평균 크기 정도 되니까 제 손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작은 손, 큰 손 모드 둘 다 해본 결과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. 하지만 손 크기가 천차만별인 이 집안의 남녀노소 모두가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. 두 제품을 비교해보자면 스카이케어 제품이 손 크기를 설정할 수 있어서 그런지 손만 놓고 보면 마사지 면적 범위는 더 넓었는데요. 메디니스 제품은 손과 손목을 동시에 마사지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두 제품 모두 온열 모드를 켜고 사용했는데 너무 그렇게 뜨겁지도 않았고 체온과 비슷한 온도라서 그런지 오히려 약간 근육이 더 잘 풀어지는 마사지 효과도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근데 이게 십오 분 동안 마사지를 받고 났더니 양손에 <laughs> 구멍이 너무 심하지 않아요? 징그러운데? 잘 안 보이나요? 이 어떡해. 오늘은 명절 가전 선물로 메디니스 휴먼터치 핸드케어와 스카이케어 토닥 손마사지기 총 두 가지를 리뷰해봤는데요. 요새는 손목 터널 증후군이 현대인의 고질병이잖아요. 꼭 명절 선물이 아니더라도 손이나 팔목에 무리가 많이 가시는 분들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가지 제품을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